안녕하세요. 폴리마린 부매니저 남편이 조아입니다. 오늘은 힘 좋고 고장률이 적은 하스윙 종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스윙은 총 네 가지 버전으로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오십오 파운드 오십사 인치 십이 볼트를 사용하는 하스윙입니다. 색상은 두 가지로 하얀색과 검정색이 있습니다. 간혹 하얀색과 검정색이 있어서 내수용과 해수용이 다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스윙은 색깔에 관계없이 모두 다 해, 어, 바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해수용입니다. 오십오 파운드 오십사 인치는 보트 길이 오 미터, 보트 무게는 일 톤 이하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 버전은 오십오 파운드 육십 인치로 오십사 인치는 백삼십칠 센티미터라면 육십 인치는 백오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오십오 파운드 육십 인치도 마찬가지로 십이 볼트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트 길이는 오에서 육 미터, 보트 무게는 일 톤 이하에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육십 인치는 흰색만 출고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힘이 아주 센 하스윙 팔십 파운드 육십 인치입니다. 팔십 파운드부터는 이십사 볼트를 사용하셔야 하고요. 육십 인치이기 때문에 이것도 흰색만 출고 가능합니다. 하스윙 팔십 파운드 육십 인치는 베이 크기가 오 미터에서 육 미터 사이에 사용 가능하시고요. 베이 무게는 일 톤 이상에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하스윙 팔십 파운드 칠십이 인치는 이십사 볼트를 사용하셔야 하고요. 보트 무게 일 톤 이상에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보트 길이는 육 미터에서 칠 점 오 미터 사용 가능하시고요. 색상은 흰색과 검정색 중 마음에 드시는 색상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스윙 팔십 파운드 이상인 백일 파운드가, 어, 내년에는 출고가 된다고 하니까 조금 더 큰 보트를 쓰시는 분들에겐 아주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힘도 세고 고장률도 적은 하스윙의 기능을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다에서 낚시를 할 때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서 유지할 수 있는 anchoring 기능이 있고요. 오토 내비게이션 기능은 내가 지정해 놓은 길을 찾아가는 기능이고요. 이건 리모컨으로는 되지 않고 핸드폰으로 가능합니다. Route recording 기능이 있는데요. Route recording 기능은 내가 갔던 길을 녹화해서 다시 찾아가게 할 수 있는 기능을 말합니다.
Save Share 기능이 있는데요. 내가 저장해 놓은 길을 다른 친구들한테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을 예, 말하고요. 이거는 핸드폰으로만 가능합니다. 크루즈 기능은 내가 지정한 목표 방향으로 조류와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운행해서 도달할 수 있는 어, 기능을 얘기하고요. 일 점 육 버전에서는 리, 리모컨에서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 전 버전에서는 핸드폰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하스윙은 현재 나와 있는 가이드 모터 중에 단연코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힘 좋고 가격 좋은 하스윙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